오, 아니 뭐야, 개멋있어. 오, 뭐야, 사무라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좋다고 들었는데 일단 이거 솔직히 조금 방패병 욕심 나긴 하는데 사무라이를 한번. 솔직히 이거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아. 피하고, 아 이거 못 피했다. 아 까비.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올. 오케이. 오, 이거 또 나왔네. 버서커라. 먹을만 하지 않나? 아니야, 갈아버려. 아, 얘가 좀 짜증나더라고요, 저거 막는 것 때문에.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하지만 쉽게 컷 해주고, 오케이. 오, 이 정도면 뭐 좋아요. 오, 오, 예. 이제 딸피 죽어 빨리. 아이, 좀, 오케이. 아, 이제 여기까지는 뭐 쉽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예전에 내가 아니란 말이야. 이제 각성. 오, 어? 약간 럭비 선수 같은데? 방패병보다는 조금 뭐 선수 같은 느낌이. 방패 찍기. 오, 나쁘지 않아.
땅 찍어버리고. 죽어. 톡. 오케이. Good good. 자, 드디어. 좋았어. 오, 좀 간지인데? 아, <laughs> 뭐지? 약간 몸이랑 방패랑 크기가 거의 비슷한데? 크기가 엄청나네. 오, 투사체가 하나 나가네, 이게. 좋아요. 톡. 오! 과연? 버서커라. 아, 이거 쓸만한가? 일단 이렇게 중간 보스 법사네. 아, 얘 떠다니니까 좀 귀찮은데. 일단 이거 먹어. 어디가? 어? 아, 이거 어떻게 때리라고 이거. 아야. 자, 이거 먹어.
쭈빼기.
오케이. 아, 진짜. 아, 근데 여기도 좀 근접이 딜을 하기 좀 별로 좋지가 않던데. 아니, 이게 이렇게 안 죽어. 좀 죽어. 슬슬 죽을 때 되지 않았나? 오케이. 이거를 버서커 각성.
안 気持ち?
오호, 오, 멋있어. 보자. 오, 악마로 변함. 오, 야, 이거 뭐야? 개멋있어. 센데, 그리고? 올. 톡.
일로와. 자, 개패드 패줄 테니까. 변신. 이거 막타를. 아, 반칙, 반칙. 마타 맞아줘야지. 뭐야. 피했죠? 오. 아, 이걸 잡네. 응? 못 맞춘대요. 이걸 못 맞추네. 컷. 하지만 2패가 있다는 사실. 변신. 잘못 눌렀다. 아, 변신해놓고 이걸 바꾸면 어떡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아, 이거 뭐야. 아, 네 번이구나. 오케이. 뭐야. 오케이. 못 피했어. 아야야. 아, 잠깐, 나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지금? 아이씨. 변신! 좋았어. 개패, 개패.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올라와, 맞딜, 맞딜. 올라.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버서커가 진짜 너무 멋있는데? 마음에 들어요. 맞아. 데미지. 변신. 오오. 변신. 톡. 아버지 컷. 맞다잉. 아, 이렇게 클리어를 했어요.